시험 대비 문제풀이로 마스터하기. 문제. 다음은 완두를 이용한 교배 실험 결과를 정리한 것이다. 이를 잘못 해석한 학생을 모두 고르면, 단 완두의 색에 대한 유전자형은 large Y 또는 small y로 나타낸다. 정답 2개. 먼저 문제를 풀고 싶은 학생들은 일시 멈춤해 놓고 문제를 풀고 다시 재생시키세요. 그럼 차례로 보기 한번 볼까요? 황색 완두 A와 순종의 녹색 완두를 교배하였더니 모두 황색 완두만 생겼다. 옆으로 가서 보면 황색 완두 A가 뭔지 모르지만 그럼 순종의 녹색 완두는 large Y, Y인지 small y, Y인지 순종이니까 같은 염색체 이렇게 large면 large, small이면 small을 적어야 되는데 아직은 모르죠. 근데 모두 황색 완두, 여기가 황색 완두만 생겼기 때문에 녹색이 즉 무엇이 된다? 녹색이 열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교배에서 나타나지 않는 것은 열성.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small yy가 녹색 완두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이렇게 A와 열성인 순종 녹색 완두를 이렇게 교배했더니 황색 완두만 생겼다. 황색만 나왔다는 것은 즉 두 가지로 먼저 A를 얘기할 수 있는데 우성인 유전자형은 두 가지로 구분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large Y, large Y도 될 수 있지만 large Y, small y도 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황색을 표현할 수 있는 유전자형인데요. 다시 옆에 열성 녹색인 것을 순종이니까 쓰면 이렇게 YY가 되는데 여기서 황색인 것만 나왔기 때문에 황색인 것만 나오기 하기 위해서는 즉 아랫게 아닌 위에 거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A는 왜? 즉 아래 거, 즉 small y가 있기 때문에 즉 하나라도 이렇게 있으면은 황색이 아니라 무엇도 나와야 된다? 녹색도 나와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황색 완두만 생겼다고 했으니까 A는 즉 large Y, large Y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옆에다 적을게요. 이렇게 large Y, large Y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 보기 그럼 보기 두 번째, 황색 완두 B를 자가수분시켰더니 황색 완두와 녹색 완두가 3대 1의 비율로 생겼다. 황색 완두 여기도 옆에다 한번 적어보죠. 자가수분했다는 것은 자기와 똑같은 유전자형을 가진 완두하고 교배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은 황색 완두는 두 가지니까 large Y, large Y, large Y, small y 둘 중에서 즉 같이 자가수분 똑같은 것을 옆에다 한 번 더 쓰면 large Y, large Y, 여기는 large Y, small y, 즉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위에서 나올 수 있는 애들은 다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다 large이기 때문에 large Y, large Y, 즉 황색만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래는 large Y, small y, large Y, small y 하고 하면은 large Y가 이렇게 하나 나오고 large Y, small y, 그 다음에 small y, y 이렇게 나오는데, 즉 여기서 얘네 둘은 표현형으로 둘 다 황색으로 보이기 때문에 황색, 즉 얘가 1대 2대 1인데 이렇게 다 황색으로 보이기 때문에 3 맞고요. 그 다음에 녹색은 1, 그래서 3대 1입니다. 그래서 B는 위에 게 아니라 아래 거, 즉 요렇게 유전자형을 찾아볼 수 있겠네요. B. 그럼 B도 옆에다가 써볼까요? 옆에다가 쓰면 large Y, small y가 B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 보기, 순종의 황색 완두와 순종의 녹색 완두를 교배하였더니 모두 황색 완두만 생겼다. 즉 여기 모두 황색 완두만 생겼다. 우리가 이 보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즉 우열의 원리를 알 수 있습니다. 우열의 원리. 그럼 마지막 보기 보겠습니다. 황색 완두 C와 순종의 녹색 완두를 교배하였더니 황색 완두와 녹색 완두 가겠죠. 녹색 완두가 1대1의 비율로 생겼다. 1대1, 즉 여기서 1대1의 비율로 나타난 것은 먼저 순종의 녹색 완두는 유전자형이 하나뿐이 없으니까 또 옆에 쓰면은 small y, y가 되겠고요. 그럼 C만 찾으면 되는데 1대1의 황색 완두와 녹색 완두의 1대1로 나오기 위해서는 1대1로 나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황색 완두는 즉 우성인 것은 유전자형이 두 가지로 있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위에도 그렇게 했죠. 그래서 다시 똑같이 large YY 아래는 large Y small y를 적으면 즉 요렇게 해서 만약에 교배했으면 무엇만 나온다? 황색인 것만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large YY가 아니라 large YY는 안 되고 그래서 황색 완두 C도 아래 거, 즉 요렇게 교배를 시키면 여기서는 한번 어떻게 결합되는지 한번 볼까요? 다시 아래다가 적으면 이렇게 해서 일단 이쪽에 있는 생식세포를 따로 large Y, large Y 따로 쓰고 여기는 small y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는 small y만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쪽에 생식세포는 뭐만 나온다? small y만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합하면은 무엇이 되고 large Y, small y가 되고 그 아래 거 이렇게 결합하면은 small y, small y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올 수 있는 유전자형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니까 1대 1이 맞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면 large y, small y가 즉 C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네요. large y, small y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럼 옆에다가 C도 유전자형을 쓰면 large y, small y가 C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1번 지수 황색 완두 C는 순종이야. 황색 완두 C 방금 위에 요것을 보이는 거죠. 순종이 아니라 대문자하고 소문자, 즉 large y와 small y 이렇게 같이 있으면 우리는 이것을 잡종이라고 하죠. 잡종. 순종은 large YY 또는 small YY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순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번은 틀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번 성훈, 황색이 우성이고 녹색이 열성이야. 그쵸? 지금 방금 위에서 보기 첫 번째에서 우리가 어떤 건지 몰랐지만 지금 황색만 나온다고 설명을 했으니 2번은 맞는 얘기죠. 성훈이는 잘 얘기했습니다.
3번 진원. 황색완두 A의 유전자형은 large Y, small y야. 한번 볼까요? 즉 A, 즉 위에 보면은 여기 적혀 있죠. 즉 이렇게 적어놨죠. 그렇기 때문에 3번 진원이도 틀렸습니다. 3번 틀렸고요. 4번 윤수. 황색 완두 A를 자가수분시키면 모두 황색 완두만 생길 거야. A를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이렇게 Y, A가 지금 순종인 우성인, 순종 우성인 유전자형을 갖고 있고요. 얘를 자가수분시킨다. 즉 똑같은 large Y, large Y하고 수분시킨다는 얘기죠. 그러면 황색, 그쵸? 여기는 small이 아예 없기 때문에 황색만 나올 거야. 맞는 얘기입니다. 5번 서연. 황색 완두 B의 자가수분 결과는 분리의 법칙을 설명할 수 있어. 그렇죠. 선생님 지금 요렇게, 즉 분리의 법칙은 생식세포가 서로 따로 따로 따로, 여기는 하나뿐이 원래 없었으니까 따로 따로 해서 다른 생식세포하고 결합한다는 것이 분리의 법칙이죠. 그래서 서연이가 얘기한 것은 맞는 말이네요. 맞는 말. 그럼 여기서 문제에서 잘못 해석한 학생만 고르라고 했으니까 고르면 1번과 3번 지수와 진원이 잘못 설명했겠네요. 답은 1번과 3번입니다.